자, 공모주는 고수익인가요? 이 공식이 끝이 난 건지 기술특례상장, 허울뿐인 미래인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상반기 IPO에 대한 열풍 불면서 사람들이 또 기술 특례 상장 기업에 이목을 굉장히 많이 쏟았습니다. 뭐 그래서 기술력 성장성을 고려해서 이 재무적인 요건이 안 되더라도 상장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기술 특례 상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근데 공모가 뻥튀기 때문에 여기에 또 문제가 너무 많다라는 얘기도 있어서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 고민되실 것 같아요. 자, 먼저 이주연 대표님, 기술 특례 상장과 IPO 뭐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게 뭐예요 하시는 분들한테 좀 편안하게 설명해 주신다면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면 될까요?
쉽게 얘기하면은 조금 허들을 낮춰준다. 그냥 이렇게 좀 설명을 하면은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특히 뭐 기술력이라던가 성장성은 있는데 뭐 기업이 지금 당장 이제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특히나 뭐 예를 들면 뭐 제약바이오가 가장 대표적이겠고요.
그쵸.
뭐 로봇이라던가 이런 산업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당장 돈을 벌기가 힘든 산업이지만 앞으로 돈을 벌 거라는 그런 기대감은 확실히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미리 그냥 그런 좀 기술 특례로 이제 좀 상장을 시켜주는 겁니다.
가시화되는 건 아니지만
네, 근데 사실 이게 좀 이렇게 명과 암이 좀 확실히 구분되는 그런 좀 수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뚜렷하죠.
왜냐하면 일단 최근에 보시게 되면은요, 기술 특례 기업 중에서 거의 81%가 적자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기술 특례로 상장한 기업들 중에서 성공을 한 그런 기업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확률 자체가 굉장히 희박하고요. 애초에 상장할 당시에 그 기업들이 제시를 했었던 실적 목표에 도달한 기업들 자체가 96%가 도달을 못했습니다. 네, 그럴 정도로 굉장히 희박한 확률이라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기술 특례 상장한 기업들 안에서는 당연히 옥석 가리기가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그 가시적인 성과가 나지 않는 상황에서 성장성만으로 이제 좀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은 하방에서 받쳐주는 일단 지지대 자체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가장 좀 지금까지도 좀 노이즈가 이어지고 있는 게 파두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 파두를 계기로 해서 더 크게 시장에서 좀 목소리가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최근에는 또 고금리 상황이 좀 지속이 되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좀 자금 조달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뭐 끝도 없는 기로 이제 빠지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술 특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좀 신중하게 이제 성장성이라던가 기업의 현황이라던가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어떻게 좀 앞으로의 사업을 진행을 할지 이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기술특례 상장은 그러니까 허들을 좀 더 낮춰줘서 뭐 바이오, 제약바이오나 로봇주처럼 미래 성장에 좀 투자할 수 있게끔 얘기를 해주는 허들이 될 텐데 그게 좀 낮춰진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도 명감이 좀 뚜렷하기 때문에 옥석 가리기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두 분의 얘기를 좀 들으려고 했는데 이제 두 분 입장인데 이전 대표님은 이 안에서 옥석 가리기 하셔야 돼요라고 하셨으면 더불어서 이제 최진욱 전문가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이런 특례 상장 기업은 자금 조달이나 이런 미래 투자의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는지 무모한 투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해요.
사실 이제 기술특례 상장 기업을 딱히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무모한 투자라고 보시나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기술특례 상장으로 가장 성공한 게 알테오젠이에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상장 당시 기술특례 상장으로 상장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 지금은 코스닥에서 지금 시가총액 상위에 올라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무모한 투자라고 보시는데 알테오젠 얘기를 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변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하고 이 기업이 하고 있는 사업성 부분들이 앞으로 확실하게 커질 수 있는 사업성인지 여부를 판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국엔 기술특례 상장을 한다고 해서 상장주니까 결국에 지금 급등이 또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접근을 하기보다는 이 기업이 현재 가지고 있는 사업성이라든지 앞으로 이 사업성이 충분하게 커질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을 했을 때는 단기간에 끌어올릴 수 있는지 아니면 좀 중장기적으로 기농으로 봤을 때 영업 매출 부분들이 회복을 해줄 수 있는지 이 두 가지 요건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기술특례 상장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저는 솔직히 말해서 투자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좋아하지는 않는데 제가 앞전에 알테오젠을 얘기했던 부분들이 그런 기업들이 안쪽에서 하나씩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의 기업들이 전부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100%의 기술특례 상장 기업들이 전부 다 안 좋은 건 아닌데 그 안에서 결국에 옥석을 가리고 수면 밖으로 나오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사업성을 본다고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당장은 뭐 이익이 안 나와요. 지금 당장 이익이 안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기업들이 상장하고 나서 위로 올라가는 부분들은 앞으로 이 사업성 자체가 충분하게 상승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단기간에 뭔가 매출이 결과가 나올 수가 있겠구나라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주가가 급등 여력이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다만 대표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노스페이스를 좀 볼 수가 있겠죠. 이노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기술특례 상장으로 지금 상장을 했는데 주가는 오히려 지금 공모가보다 더 빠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결국 지금의 value로만 환산을 했을 때는 지금 PBR이 한 12배 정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보통 12배 정도 받으면은 적정 주가 위치가 18,000원 정도 돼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엔 실질적으로 지금 PBR value 대비해서는 시장에서 딱 나왔는데 너무 비싼 거죠. 너무 비싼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상장을 하고 나서 누군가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 이노스페이스 같은 경우 소형 발사체, 즉 위성 쪽 관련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 투자 설명에서도 알 수가 있다시피 실질적인 발사 서비스라든지 이 발사체에 대한 부분들은 사업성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은 상용화 전이라고 하거든요.
상용화 전이기 때문에 유의미한 매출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투자 설명회에서 그럼 결국에 지금 상장은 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매출이 바로 결과가 나올 수는 없겠네 라는 부분들이 시장에서 좀 투심을 위축을 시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 결국 내가 이제 이런 상장주를 좀 공략을 하고 싶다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투자 설명회라든지 아니면 이 투자에 대한 사업성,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사업성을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사업성을 가지고 있을 때 실질적으로 단기간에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사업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한 차례 또 펌핑이 들어올 가능성은 높겠지만 실질적으로 위성, 발사체 분명히 큰 산업은 맞아요. 큰 산업은 맞지만 이것도 결국엔 로봇이랑 같은 관계성으로 저는 좀 보고 있거든요. 결국엔 중장기적으로 성장을 해줄 수 있는 산업군이지 지금 당장 이 결과를 도출시키는 산업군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실적이 지금은 바로 개선이 되기 힘들다라는 부분들이 지금은 투심을 좀 위축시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
그래서 하반기 급락으로 기술특례 상장의 대표적인 예로 이노스페이스를 얘기해 주신 거네요, 이미.
그렇죠. 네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바이오 쪽이 많은 거예요. 기술특례 상장이.
그쵸, 아무래도.
네, 그렇죠. 바이오 쪽이 아무래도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임상을 거치면은 바로 FDA 승인까지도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결국엔 기대감에 주가가 또 급등이 들어오는 부분들이고, 그러니까 결국엔 저는 기술특례 상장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은 투자에 적합하지는 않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냥 보수적으로 아까도 계속 얘기해 주셨어요.
네. 네네.
보고 있다. 보수적으로 나는 생각한다라는 게 사업성으로 충분히 커질 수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되는 단기냐, 긴 호흡이냐 이거에 대한 따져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알테오젠은 그래도 그나마 좋았다면 그래도 대표적으로 지금 안 좋게 나왔던 케이스가 이노스페이스다라고 얘기해 주신 거고 아까 파두 얘기를 좀 해주셔서 전문가님께 또 얘기를 들어보고 싶은 게 이주연 전문가님, 그 뻥튀기 상장 의혹 때문에 금감원이 이제 SK하이닉스 2차 압수수색도 진행된다 이런 기사들도 나왔거든요. 파두에 이어서 SK하이닉스 그럼 주가에도 이런 압수수색 얘기가 나오면 영향은 없는 건지 이런 부분들도 좀 궁금합니다.
단기적으로 영향이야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주가상으로 근데 그게 추세를 만들지는 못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파두 이슈가 그렇게 작은 이슈는 아닙니다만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일단은 단기적인 노이즈는 될 수 있어도 추세는 만들지 못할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앞서서 좀 얘기를 하다가 말을 좀 놓쳤는데 일단 기술 특례 상장을 투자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보다는요. 기술 특례 상장이니까 투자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것보다는 사실 알테오젠 아까 예시를 들어주셨는데 알테오젠도 상장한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최근에 대박 난 지도 거의 상장하고 거의 10년 만에 이렇게 대박이 난 건데 기술 특례 상장이라고 해서 투자를 해야 되고 말아야 되고 이것보다는 이제 좀 이 기업이 어느 정도 좀 그 자리를 잡아 나가고 사업성을 좀 뚜렷하게 보여주고 그리고 애초에 그 IPO 그 자금 자체, 자금 사용 목적 이런 것들을 좀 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 목적에 맞게 사용을 했는지 이런 것들까지 좀 확인을 해보시면서 가져가 보시면은 아마 기업들 선별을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초반에는 웬만하면은 좀 투자에 좀 주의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주의하자. 알겠습니다. 늘 우리가 좀 신중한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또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여기 안에서 이주연 대표의 one pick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킷헬스케어, 알테오젠, 하스, 에니켐텍 다양하게 있는데 이 안에서요, 이주연 대표의 one pick은요. 엑셀 세라퓨틱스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지금 들고 오셨어요, one pick으로.
네.
보수적으로 보자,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지만 여기에 또 매력이 있다면 어떤 종목인지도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일단은 엑셀 세라퓨틱스는 세포 배양, 배지 개발하고 또 만드는 그런 기업이고요. 제약바이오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다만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기업을 무조건 또 매력적이니까 투자해라 이거는 아니고요. 상장하고 일단은 지켜보시는 걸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일단은 다만 엑셀 세라퓨틱스는 이제 곧 상장이 되는데 기관 경쟁률이 이번에 1288대 1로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좀 기록을 했습니다. 또 최근에 제약바이오 분위기가 상당히 좋다 보니까 상장 당일 좀 분위기 어떤 온기 덕분에 좀 크게 또 상장 또 동력을 받을 수 있을 만한 힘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탄력은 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초기에 뭐 공모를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만 좀 한정이 되는 얘기지 그 당일날에 뭐 이후에도 따라 들어가겠다 이런 것들은 최대한 좀 자제를 하시는 게 어떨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기업의 경쟁력은 앞으로 좀 차근차근 시간을 좀 들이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엑셀 세라퓨틱스가 one pick 종목이었고 지금 당장 매수가 아니라 좀 더 지켜봐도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좀 해주셨어요. 좀 유의점이 있을 것 같아요. 기술특례 상장에 대해서 유의점 한마디로 좀 간단하게 정리해 주신다면?
일단 이제 현재 <clears throat> 성과가 없는 기업이다 보니까 결국엔 기업 부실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네.
또 증자 우려가 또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실제로 자본금을 어디다 쓸지를 가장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이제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실제적으로 지금 기업이 어떠한 부분들을 자금적인 부분들을 구조를 영위를 하고 있고 어떻게 자금을 지금 활용할 것이고 지금 이 기업의 자본금이 얼마나 되고 앞으로 이 산업군이 확실하게 성장할 수 있는지 이 여부를 전부 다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기술특례 상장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투자 조건을 좀 접근을 해볼 수가 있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따지지 않고 접근을 하게 되면은 이게 한순간에 우리가 돌발 이슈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기업 부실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도 있고 불공정 행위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도 있고 결국 증자에 대한 우려 부분들도 계속 떠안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사업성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투자 판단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기업 부실, 증자, 또 부재, 그리고 불공정 부분들까지 리스크 부분 잘 체크하셔야겠습니다. 자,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다음 이 시간도 함께하도록 할게요. 두 분 고맙습니다.